아, 깔끔하게 치웠어.
다행이네.
형도 지금 찍는 거야?
어.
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.
아, 오늘도 허세스코 방송 촬영에 저희 매장 많이 바뀌었죠.
네, 마스크는 네, 촬영 때는 벗어주시면.
조만간 더 조금 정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라이브 방송이 아니구나. 녹화 방송.
아, 너 라이브로 하는 거야?
아니 녹화해가지고 올려야지.
허락 받고?
아니 그냥 올려.
아, 그래도 허락 받아야지.
형인이가 허락해주겠지 뭐.
뭡니까 형님?
아, 대충 이게 뭐 하신다 이렇게.
오! 오! 오!
전에 것도 한번 올렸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.
아, 두분도. 아, 형.
<laughs>
한 번 올려서 조회수가 나오잖아요. 잘못된 거야.
아, 그렇지. 아, 맞아. 아유, 얼마 전에 그 설명을 해주셨는데, 아, 내가 자꾸
뭐든지 꾸준히.
그럴
꾸준히 하셔야
까먹네.
때는 키워드를 딱 넣어야지.
돼요. 아니, 키워드도 키워드인데 꾸준히 하셔야 돼요.
아유, 키워드. 오케이, 오케이.
진짜로. 지치면 지는 겁니다, 형님.
근데 색깔이 잘 나오네. 괜찮네.
뭐 화이트?
계속 들고 있어야 돼?
될 것 같아요.
아니지.
이거를.